항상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새해 벽두부터 여야 할 것 없이 다선 중진 의원들의 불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오게 되니 더 이상은 재선 가능성이 없거나 정계에서 자신의 쓸모가 다했다고 생각하는 국회의원들이 이제는 불출마를 통해서 일선에서 물러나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같은 불출마 선언에도 각 의원 개인의 생각의 차이에 따라 또 입장의 차이에 따라서 미묘한 온도 차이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에서는 당내 다선 중진 의원들인 한국당 사선 한선교 의원과 삼선 여상규 의원이 일월 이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사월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황교안 의원 측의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재선의 김도읍 의원이 잇따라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지 이틀 만의 일입니다. 먼저 한선교 의원은 저는 이 작은 결심이 국민 여러분들의 변화 요구에 조금이나마 답을 하는 모습이면 좋겠다고 밝히면서 황 대표 취임 후 첫 번째 사무총장으로서 황 대표 체제에 힘을 더해주기 위해서라도 오늘 불출마를 결심했다. 황교안이라는 정치인이 십 개월 동안 죽음을 각오한 단식과 투쟁으로 정치판에서 유일하게 진정성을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한 의원은 또 새롭게 창당한다는 각오로 공천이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공천 쇄신이야말로 진정한 보수 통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탄핵되고 감옥에 가신 박근혜 대통령께 정말 죄송하다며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반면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맡고 있는 여상규 의원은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당 지도부를 질타했는데요. 여 의원은 당 지도부가 가진 것을 모두 내려놔야 한다. 황 대표든 심재철 원내대표든 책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판사 출신인 여 의원은 악법들이 날치기 통과되는 현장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은 매우 무기력했다. 걱정 말라. 내가 책임지겠다는 지도부는 단 한 명도 없었다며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과 공처 설치법이 패스트트랙에 올라 강행 처리되는 과정에서 당 지도부가 무책임한 태도로 일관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여 의원은 국익 대신 당파적 이익만 쫓는 정치 현실과 극심한 편가르기에 환멸을 느꼈다며 불출마를 결심한 배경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특히 앞서 보신 대로 지도부를 매섭게 질타했는데 여권 폭거에 너무 무력했다면서 대표 책임론을 넘어 비대위 구성과 자유진영 비텐트까지 거론했습니다.
현 지도부가 물러나게 되면 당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해 선거를 치러야 하는데, 이와 관련해 여 의원은 당연히 비대위 체제가 상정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같은 자유한국당 내의 불출마 선언임에도 한선교 의원은 현 지도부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뜻을 밝힌 반면 여상규 의원은 현 지도부를 맹렬하게 비난하는 것을 보아 두 사람 사이에는 매우 큰 시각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현재는 황교안 대표에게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주장하는 한선교 의원 쪽에 더 공감이 가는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에 맞서 여권에서도 중진 의원들의 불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여권에서는 현재 장관을 겸임하는 의원들이 집단으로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 윤은혜 사회부 총리 겸 교육부 장관 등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겸직 장관 세 명이 삼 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총선 불출마를 공식 선언한 것입니다. 먼저 사선의 박영선 중기부 장관은 이 자리에서 제 지역구인 구로을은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노동자들의 아픔이 서려있는 구로공단이 있었던 곳이다. 이제 중기부 장관으로서 이곳을 사 차 산업혁명의 심장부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박 장관은 구로을 주민들이 저를 뽑아주시지 않았다면 비비케이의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주민들에 대한 존경의 마음을 담아 늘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고양시정 지역구에서 삼선에 성공했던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내각의 일원으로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공유하는 안정적인 내각이 뒷받침돼야 하는 것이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가는 것이 정치인으로서 중요한 할 일이라고 하면서 지역구를 포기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결정이었다. 이제 지역구에 대한 것은 당에 맡기겠다고 말했습니다. 고양시 병 지역구의 재선 의원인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지 않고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여성 사회부 총리이자 교육부 장관으로서 제 쓰임이 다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고자 한다. 문재인 대통령을 도와 소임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십 년 동안 격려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던 많은 분들이 떠올라 불출마 결정이 쉽지 않았다. 제가 맡은 일에 자리만 바뀌었을 뿐 항상 일산의 주민이고 일산의 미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유은혜 장관과 김현미 장관이나 일산에서는 다시 출마하면 떨어뜨릴 것이라고 벼르고 있던 분들입니다. 하긴 다른 사람은 몰라도 김현미 장관은 삼 기 신도시로 지역구를 사실상 배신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상황이니 상식적으로 재선을 바라는 게 이상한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김 장관은 만감이 교차하듯 눈물을 흘리며 말을 잠시 잇지 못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였고, 유 장관도 눈시울을 붉히며 상기된 듯한 모습을 보였으며 박 장관 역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 장관은 회견 후 기자들과 만나서도 당에서 알아서 잘 해주실 것이라며 다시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참으로 보여주기식 쇼는 다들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분들은 모두 지금 지역구에서 여론이 험악하기로 유명한 분들인데 당선될 가능성이 없으니 사실상 도망치듯 불출마하는 걸로밖에는 안 보이는데 말입니다. 여기에 서울 용산구에서 사선을 지낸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도 이날 기자회견에는 참석하진 않았으나 이해찬 대표를 통해 불출마설을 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해찬 대표는 당의 입장에서는 선거 승리가 유력한 분들이 불출마를 선언했기 때문에 매우 아쉽다. 그 자리를 어느 분이 대신해야 할지 많이 걱정도 된다고 말하면서 이번 총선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역사에서 의미를 갖는 선거라고 생각한다. 이번 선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명운이 달라지지 않을까 한다며 총선에서 승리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지만 현실은 그다지 녹록해 보이진 않습니다. 이처럼 총선이 다가올수록 여야 할 것 없이 현역 의원들이 물갈이 속도는 매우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총선에서 이미지가 좋지 않은 사람들을 대신해 새로운 인물들을 영입해 그들을 전면에 내세우려는 각 당의 움직임은 앞으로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물론 한국당도 인적 쇄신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민주당 측에서 불출마를 선언하신 의원들께서는 몇 가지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런 식으로 의원 몇 명이 불출마하는 정도로는 민심을 돌릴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출마한다고 해서 지금 저 의원들의 책임이 덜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정부가 청와대 참모들의 입김이 대단히 세고 장관들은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말이 많다고는 하지만 장관들 역시 결국 고위공직자인 만큼 이 정부가 그동안 저질렀던 실정에서 완벽하게 책임을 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작 불출마 정도로 책임을 졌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라는 건 누구나 다들 잘 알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